여기에 누구의 형상이 있니? 가이사의 형상이죠. 형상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품성, 그 가치를 재현하는 형상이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가이사의 형상이 있다는 거는 이 가이사의 가치, 힘과 권력으로 정복해서 억압해서 뺏고 그것을 나눠 갖는, 그것을 법으로 공평하게, 이것이 가치예요. 그래서 가이사가 주는 돈과 권력을 즐기는 것, 가이사 형상 이 좋기 때문에 그 가치가 열심히 돈을 버는 거예요. 가이사의 권력 안에서 안정적인 정치와 경제적인 시스템 속에서 대제사장들은 그 로마의 권력과 결탁하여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종교적인 기득권을 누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가이사의 종이 돼서 가이사가 주는 형상과 가치를 누리라는 거예요. 왜? 넌 그게 기쁘니까, 가이사의 종이니까요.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십육 절 우리가 이미 배운 건데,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드려 누구에게 순종하든지, 왜? 그 주인의 가치가 좋으니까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. 그리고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. 자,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인데 가이사에게 주면 되는데, 그럼 너희는 누구의 것이니? 창세기 일 장에서는 이렇게 나오죠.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. 그래서 우리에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. 에덴 동산과 이 땅의 것을 더욱더 근사하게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로 다스리라는 거예요. 옛 질서에 묶이는 것이 아니라 이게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거예요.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심히 기뻐함을 얻을 때, 기뻐하실 때, 그때 우리는 비로소 그 하나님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는 거예요. 이게 나의 가치예요. 그 어떤 것도 거부할 수 없는, 내가 내가 이 땅을 정복하는 것, 다스리는 것, 그래서 하나님의 영향력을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, 이것을 교육학적으로 전문용어로 자기 효용성이라고 합니다. 나의 가치를 누리는데 그 가치가 남이 그것을 통해서 행복하게 되는 모습을 내가 바라보면서 나의 가치를 누리는 것, 이게 하나님 우리 보실 때 기뻐하는 거예요. 이게 하나님의 것입니다. 그럴 때 우리 삼십 절 말씀같이 모든 하나님의 이 땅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먹거리로 주는 거예요. 그리고 이것이 그대로 됩니다. 그래서 돈은 따라오는 거예요. 그 돈의 질서를 따라가서 그 돈이 주는 행복을 누리는 그런 가치는 우리는, 그건 가이사나 누리는 거예요.